자, 도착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샐러드. 샐러드. 짜. 샐러드가 두 개 나왔어? 그래. 그 다음에 치킨, 주고, 자, 그 다음에 콜라. 그리고 반반 순살, 후라이드랑 양념 반반. 그 다음에 국물 떡볶이가 있어요. 자, 봉투 잠깐만 잡아주세요. 아, 그 안에 소스 좀 꺼내주세요. 네, 여기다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봉투는 살짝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물 떡볶이, 샐러드, 자, 양쪽으로 치킨무, 자, 젓가락, 그 다음에 치킨도 열어볼게요. 맛있는 치킨과 행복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gasps> 와, 진짜 맛있겠다.
어, 뭐야, 떡볶이 왜 이렇게 또 순살 맞아?
자, 국물 떡볶이야. 일단 한번 먹어보자. 얼마나 맛있는지. 잠깐, 얼굴 안 나오게 해줄게. 너희들 얼굴 나오는 거 싫어하니까. 자, 샐러드는 하나씩 드릴게요.
전 이거 먹을게요.
네. 자, 열어주세요, 샐러드.
잠깐만요.
오늘은 먼저 샐러드랑 조금 다른가? 먼저 찍어놓은 것도 있거든?
이거
엄마가 아직 안 올려서 그렇지?
순살이지?
순살이야. 먼저 뼈 있는 거 했다가 먹을 때 좀 힘들어서 엄마가 오늘은 순살로 해봤어.
먹어볼게.
이게 더 먹기 쉬울 것 같아.
아, 큰일 났다. 치열이다.
어때? 서인도 먹어봐.
아,
자, 맑음이도 밝음이도 다 먹어봐.
야, 언니가 해먹게 해줄게.
자, 젓가락 가져올게. 잠깐만.
맛있어? 응.
떡볶이 맛있어, 이거. 자, 잠깐만. 치킨 무도 해야 돼. 아이고, 이런.
치킨을 크게 한 입 먹기 전에 샐러드로 한번, 샐러드를 한번.
이거를 서연이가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래, 그거부터 그러면. 자.
잠깐만요. 파가 떨어져 있네. 어이. 전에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 먼저 먹었을 때 샐러드가 괜찮았었거든. 신선했어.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가 샐러드 딴 데서는 주문을 안 했었는데 여기는 그냥 있길래 해봤잖아. 그럴 때 양배추보다 초록색이 더 많았던 것 같아. 근데 엄마는 그거 맛있었어.
됐다. 자, 한 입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어때? 맛있지? 엄마도 먹을래. 잠깐만. 엄마 젓가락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잠깐 사진이 필요해. 잠깐 멈출게. 와우. 자, 샐러드, 엄마는 샐러드가 먹고 싶어.
치킨을 먹죠?
네?
치킨.
자, 치킨도 드시고요.
치킨을 먹을게요.
네, 좋아요. 치킨과 감자튀김. 감자튀김은 이렇게 케첩을 찍어서. 떡볶이도 먹어볼게요. 떡볶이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거 그 맛인데? 생각은? 제가 먹느라고 정신없어서 화면이 제대로 못 가. 맛있어. 무도. 잠깐 멈추고 우리는 우리 가족 사진을 또 남겨야 돼. 우리끼리. 샐러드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들고 가서 먹어.
먼저 맛있었거든, 신선하고.
들고 가서 먹어.
다 맛있어.
치킨이 원래 다 맛있지.
일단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세트가 이렇게 오는 세트인 거죠?
네.
떡볶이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데?